Kixx는 역동적인 움직임을, 장비 작동의 원활함을, 지속가능한 미래를 향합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에너지 리딩 기업 GS칼텍스의 대표 윤활유 브랜드 Kixx입니다. GS칼텍스는 천구백육십칠 년 대한민국 최초의 민간 정유회사인 호남정유주식회사에서 시작해 지난 반세기 동안 한국을 넘어 글로벌 에너지 기업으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이 같은 GS칼텍스의 실력은 곧 윤활유로 이어져 세계적인 수준의 윤활유 생산 능력과 시설 경쟁력을 보유한 Kixx가 되어 글로벌 영향력을 갖춘 대한민국 대표 윤활유 브랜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Kixx는 최첨단 수천 분해 공법 에이치씨알로 고품질 베이스 오일을 생산하여 제조사의 까다로운 조건을 만족시키는 최적의 윤활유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Kixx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독보적인 기술력 보유를 위해 끊임없는 연구와 테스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Triple Double과 Dual Plus는 고객들에게 최적화된 퍼포먼스와 고품격 주행 경험을 선사하기 위한 Kixx만의 독보적인 핵심 기술입니다. Kixx는 자동차용 윤활유부터 산업용 윤활유까지 폭넓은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Kixx 자동차용 윤활유는 승용차 라인업 PCMO와 상용차 라인업 HDEO, 모터사이클 라인업 엠씨오, 그리고 기타 제품군으로 나뉘어 전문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승용차 라인업에는 Dual Plus 기술이 적용된 Kixx 프리미엄 라인 Kixx 파워부터 엔진의 탁월한 보호와 최적화된 주행 경험을 제공하는 가솔린 라인 Kixx 지원과 Kixx G, 디젤 엔진용 차량에 최적화되어 운전자에게 만족감을 선사하는 Kixx 디원이 있습니다. 트럭과 버스 등 상용차 라인업에는 프리미엄 상용 디젤 엔진 오일인 Kixx 에이치디엑스 파오, 우수한 성능과 파워를 제공하는 Kixx 에이치디엑스와 Kixx 에이치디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모터사이클 라인업 Kixx 엠투티와 변속기 및 엑슬오일을 비롯한 각 차량 및 부품에 맞는 세분화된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Kixx는 다양한 부품별 라인업을 통해 산업 현장에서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광범위한 산업 현장에 유압 설비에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하는 유압유 라인업 Kixx 알디는 장수명부터 고점도 지수형, 내마모형, 그리고 친환경 등의 제품으로 다양한 작업 환경과 니즈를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Kixx 그리스는 프리미엄 제품군부터 고온 극압용, 극압용, 그리고 다목적용으로 나뉘어 다양한 가동 환경에서 장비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기어유, 터빈유, 압축기유 등을 보유한 Kixx 산업용 윤활유는 산업 현장의 다양한 기계와 장비를 보호하고 성능을 극대화시키는 데 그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Kixx는 환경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다각적인 노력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식물 유래 bio-base 오일로 만들어져 환경과 엔진을 함께 보호하는 친환경 엔진오일 Kixx 바이오 원, 환경 영향을 최소화시키는 생분해성 유압유 Kixx 알디 바이오와 고성능 생분해성 기계톱유 Kixx 체인 바이오, 전기차용 윤활유 Kixx 이브이와 하이브리드 차량용 윤활유 Kixx 하이브리드, 풍력발전용 기어 오일인 Kixx 기어 이피에스 윈드를 통해 지속 가능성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길이 되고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시작에 윤활유가 있습니다. 최고의 퍼포먼스로 당신의 원동력이 되겠습니다. Always with you, Kixx.